이건 여기다 살살 자. 소금 아닙니다. 이건 멸치 액젓이요. 포인트요. 다 써져 버렸어. 자, 이게 번개풀이야. 이게 번개풀. 밀가루 번개풀. 이게 파김치요. 근데 이 겨울파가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다. 우리 어릴 때는요, 이거 다시멸치. 이게 지금 넣을 때는 모르는데 나중에 시간 지나면요, 감칠맛 기가 막혀. 이게 기가 막히잖아. 봐. 이렇게 갖고 파김치 알죠? 포인트 알죠? 요 멸치 액젓에다가 절여가지고 나중에 요 멸치 액젓을. 안녕하세요, 화초장돌뱅입니다. 오늘은 뭐 알려주려고 그러죠? 아, 우리 집은 손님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이걸 잘해. 파김치. 파김치 해놨다가 삼겹살이나 이렇게 꺼내갖고 간단하게 꺼내갖고 그냥 덜어주면 그때그때 할 필요가 없어. 그러면 맛깔나게 있어요. 파김치. 파김치 간단하게 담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줄게요. 알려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 우리 저 농원이 아니에요. 우리도 파 사와야 돼. 가. 파 사러 일단 장에 갑시다. 얼른 파 사갖고 와야지. 얼른 갔다 옵시다. 그리고 바로 알려줄게요. 파 사러 갑시다. 가요, 가요, 가요. B급이요? 990원이네. A급이 2380원. A급이. B급인데 B급도 좋은데 990원짜리 그렇게 두 단만 사다가 이렇게 두 단, 이렇게 석 단? <laughs> 어때? 이렇게 사가지고 가야지. 황대파. 야, 좋다. 깨끗하고 좋은데? 여기 대파 한 단만 줘봐, 이거.
예, 1,500원 가져.
1,500원?
2,000원짜리 이제 때려 빼야 비가 와갖고.
비어갖고.
두 개 다 가버려. 두 개 다 가져가버려.
두 개는 필요 없는데.
아이고, 이거 가.
아, 이제 파를 따듬습니다. 이제 파김치. 자, 간단하게 담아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나, 자, 이 파김치가요, 은근히 맛있어요, 이게. 이런 건요, 밑반찬 하나 해야 돼, 파김치는. 이렇게 이렇게 따듬어 가지고, 우리도 그 농원에 파가 좀 심어 놓은 거 있는데, 그냥 겨울날하고 놔두고, 우리도 이렇게 이제 쌀 때는 사다 먹고, <laughs> 쌀 때는 사다 먹고, 비쌀 때는 농원에서 이제 그거 이제 뽑아서 먹고, 주변에서 같이 나눠 먹고 막 그래요, 우리는. 누가 비쌀 때는, 쌀 때는 파 돌라고지도 않아요, 옆에 사람에서. 근데 이상하게 파만, 저 팥값만 막 오르면은 우리 보고 와서 파 좀 돌라고 그러면 막 뽑아주는 거예요, 옆에 농원들만. 이렇게 따듬어요, 이렇게. 요거, 여기 장에 가서 이거 한 단에 1,500원씩 사. 두 단인데 떠리로 두 단에 3,000원 가져가리야. 근데 어떡해요. 근데 우리가 두 단이 필요가 없는데 그냥 할 수 없이 그 장사하는 할머니가 이거 사라고 그래. 내가 그냥 담아주셔 그랬어. 원래 우리 파 있어. 저걸 사다 놓은 거 있어. 근데 지금 <laughs> 파시세가 어떤가 한번 이렇게 쳐다봤더니 나보고 이거 가지가리야. <laughs> 그래서 그냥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냥 꺾어달라고 하지도 안 했는데 그냥 그 떨이라고 또 비가 조금씩 오더라고. 근데 그냥 두 단 그냥 3,000원 갑자기 가지가리야. 그래서 그냥 나 우리 집사람이 어디 물건 사러 왔다 갔다 하다가 잊어먹고 찾다 보니까 이게 파장사 파 파시는 분 앞에 서 있다 보니까 나보고 가지 그래서 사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형식상으로 파 얼마요? 그랬지 그냥 했더니 그랬더니 두 단 가져가세요 그러네. <laughs> 어쨌든 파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렇게 따듬으라고 파 일단은 여기 이제 지금 꿀팁에 이제 보세요 이제. 자, 이거 다음 뭐야? 다 하지 말어. 우리 담아놓은 거 있어요 이거. 근데 많이 하지 말고 조금만요. 우리는 담아가지고 요 농원하고 요 우리 집에 한 통씩 있어요 이거 갖고 우리는 해놓고 이거 항상 그냥 그때그때 고기 구워 먹을 때 꺼내놓고 먹어요 이거. 이건 진짜 집집마다 하나 있어야 합니다. 알았죠? 자, 파 좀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꿀팁 있어요. 파김치 담을 때 어떻게 담아야, 자, 간단하게 담으면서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두고두고 먹으면 됩니다. 이거. 우리는 냉장고에 항상 이게 파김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장돌뱅이가 이거 다 알려주라 했어. 겨울철 이렇게 해놔야 돼요. 요새 팥값이 뭐 시장마다 다르겠지만 요새 시장 가니까 이제 좀 팥값이 많이 떨어졌는데, 아니 파 한 단에 1,500원, 2,000원이면 뭐 농사짓는 사람도 괜찮고 파먹는 사람도 괜찮지 뭐. 이 정도면 저기 뭐 전에는 파 한 단에 막 10,000원까지 갔었잖아. 그때는 굉장했네 진짜. 금파 이렇게 씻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쫙 빼야 돼요. 물기를요. 물기를 쭉 빼야 합니다. 이걸 우리 농원에서 해야 시원시원하게 하는데 우리 집이라 그랬네. 자, 깨끗이 이렇게 씻어놓고. 아, 이건 굵고 이건 짧은 거야. 이건 이렇게 파가 섞였네. 굵은 거하고. 아, 이건 엄청 굵네. 파는 포인트입니다. 파는 굵을수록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가을 파는요 무조건 굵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얘는 그냥 생으로 씹어 먹어도 맛있어요. 얘는 이게 와삭와삭 씹어 먹어도. 알았죠? 파는 굵을수록 맛있어요. 이제 세 번 씻은 다음에 물기를 쭉 빼야 합니다. 이거 물기를 쭉 빼야 돼요. 그래야 양념을 들어갑니다. 이거 물기를 쭉 빼요. 자, 번개 풀 쓰는 방법입니다. 자, 해주세요. 자, 보세요. 자, 번개 풀 쓰는 거죠. 물 조금만 적당히. 자, 조금만 이렇게. 자, 종이컵으로 한 두 컵 해놓고 보세요. 이제 여기 보세요. 멸치 액젓 한 숟갈 있죠? 한 수저 이렇게 푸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자, 밀가루 풀인데 우리는 저 찹쌀풀 안 풀어요. 자, 밀가루 저다가 한 숟가락, 다가 한 숟가락 좀 더 이렇게 얇게 있었는데 두 숟갈이면 뻑뻑하니까 한 숟가락만. 멸치 액젓 있죠? 살짝 저 한 숟가락 한 수저 <laughs> 한 수저 넣고 이렇게 이제 젓으면 계속 이게 밀가루 젓으면요 살짝 이렇게 자, 밀가루 저거 물에 풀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게 맛깔나는 꿀팁, 이것도 꿀팁이에요. 예, 이게 밀가루가 이게 풀이 간이 약간 멸치 액젓 넣으면 감칠맛 나요. 이게 얘가 딱 이게 양념하고 달랑무 있죠. 그거하고 쫙 달라붙어 갖고 양념을 따로 안 놀게 하니까 자, 이게 꿀팁입니다. 이게 금방 써요. 자, 이게 번개풀이에요. 번개풀, 번개. <laughs> 보세요. 불은 이렇게 갖고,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불을 줄여 이제. 이제 자, 줄여 이제 이렇게. 자, 짜글짜글 끓라면 이제 자, 계속 젖어야 합니다. 이거. 점점 다 써졌습니다. 벌써. 벌써 다 써져 벌써. 자, 이게 번개풀이에요. 이게 번개풀. 밀가루 번개풀 쓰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다 썼어 이제. 야, 자, 짜글짜글 끝났습니다. 자, 다 써졌어요. 자, 끝났습니다. 번개풀. 이것도 꿀팁이네. 잘 보세요. 자, 저기, 자, 살살 젖어 놓으세요. 이렇게 젖어서 이렇게 하고 이거 식혀 이제. 이제 식혀놨다 김치 담으려면 푹 식혀요 이제. 김치 담는 거예요. 야, 내가 이것도 알려주라고 사정사정했네. 아, 자, 이렇게. 자, 이렇게요. 자, 먹기 좋게 하나씩 뚝뚝 짜서, 야, 여기다 이렇게 놓고, 자, 파김치 두고 손님 오면 이거 그냥 먹을 만큼만 뚝뚝 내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이거 보여줘야지. 이거. 요것은 우리가 이제 저거 따로 요건 안 써. 요거 이렇게요. 여기까지만. 이파리는 우리가 또 맛있는 또 파나물 있어요. 파나물. 파나물 하는데 쓰는 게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시간 내서 알려주라고. 파나물. 이렇게 자, 이렇게 적당히 자, 이렇게 머리 이렇게. 이렇게 자, 파란 부분까지 이렇게 또막또막. 자, 요것도요 기가 막히는 요리 있는데 다음에 알려줄게. 우리가 바빠. 꽃 안 줄, 지금 꽃 알려주려고도 꽃 40년째 알려주려면 아이, 이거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꽃도. 자, 이제 봄은 돌아오고, 아, 이제 겨울 시작인가? <laughs> 자, 이렇게 파 이렇게. 아, 그만요, 그만요. 우리 다 먹은 건데 그만. 아, 그만요, 그만요. 이만큼만요. 우리 지금 냉장고에 지금 파김치 저 농원에 지금 담아놓은 게 잔뜩 있어요. 자, 이거 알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요만큼만, 요만큼만. 요 정도면 파 두 단? 그냥 두 단 합시다. 아, 손이 커갖고 그냥 드십니다. 파를 절이는데 뭘로 절이냐? 한 30분만 절입니다. 이거. 멸치 액젓입니다. 멸치 액젓. 종이컵 한 컵입니다. 이건 여기다가 살살 자. 소금 아닙니다. 이건 멸치 액젓이요. 포인트요. 이게 막 갈라 이게요. 이건요 이렇게 놓으면요. 이게 파가 오래될수록 맛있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자, 급하신 분은 30분. 예? 그러면 저 한가하신 분 1시간만 이렇게 절여놔 이렇게. 가끔은 한 번씩 이게 확 뒤집어줘요. 이게 멸치 액젓. 그리고 여기 멸치액젓 이거 다 넣으면 짜잖아요. 저 멸치 액젓에서 따로 다 절인 다음에 따로 덜어낼 겁니다. 잘 보세요, 이제. 이렇게 절여놓는다고. 이렇게 갖고 이제 다른 양념 준비하는 동안 얘는 이제 약간 지금 이제 이 멸치 액젓에 이제 절여진다고. 알았죠? 내가 셰프는 아니지만 이런 건 잘해. 내가 어디 캠핑 가면 이런 거, 내가 이거 캠핑 갈 때 저 이렇게 담아갖고 가잖아요. 기가 막혀. 참 이거 알려줘야지. 이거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이거 총각무 우리 또 담았어 오늘. 이거 왜냐면 누가 손님 왔는데 하도 돌라고 전에 알려준 거 지금 줬는데 또 담았어 이거. 우리 좀 도라지 있죠? 도라지하고 내가 저 총각무 있잖아요. 그 달랑무 담은 거 그거 안 보신 분은 봐보세요. 장돌뱅이 이거 기가 막혀. 이거 손님 와서 이거 전에 담은 거 한 통 가져가 버렸어. 이거 하도 돌라해서 그냥 입장 곤란해서 줘버렸더니 오늘 또 담았어 이거. 지금 알았죠? 이거 꼭 보세요. 도라지로 담은 장돌뱅이가 이거 알려준 거 한번 찾아봐요. 그게 만난 거 이거 찾아봐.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해놓고 요거 이제 지금 저 멸치 액젓이다 지금 이거 이렇게 절여놨잖아요. 근데 이게 보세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 슬슬 이제 합니다. 자, 들고 이리 왔어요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양념할 겁니다. 저거 파가 멸치 액젓에 이제 절이는 동안 여기서 양념해갖고 가면은 시간이 맞아. 이렇게 그냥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laughs> 그러면 그냥 그러면 저게 딱 절여져. 알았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제 갈아서 우리 믹서가 여기 있는데 이거 새로 사줬는데 우리 집사람이 이거 우리 신혼 때 이거 우리 집사람이 사온 거 이게 40년이 넘었어. 이게 40년. 알았죠? 이걸 자꾸 쓰려고 그래요. 이게 여기 요거 새거 사줬는데 <laughs> 자꾸 이거 썼다. 자, 사과 일단 사과 반 개입니다. 사과 반 개, 사과 반 개, 사과 반 개 손질해가지고 사과 반 개 손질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갈아. 저것도 삼겹살 구울 때 먹고 오리고기 훈제할 때 먹고 치킨 같은 거 저 혹시 사와서 느끼하거나 그러면요, 저 한번 먹으면 돼. 그리고 이거 캠핑 갈 때 조금씩 갖고 가 담아놨다가, 예? 어디 야유 갈 때 여기 그냥 지금 담아놨다가 내년에 갖고 가도 되잖아요. 내년 봄에 갖고 가도 되고 여름에 갖고 가도 되고 갖고 손님 오면 덜렁 꺼내갖고 삼겹살 탁 구워갖고 옆에다 곁들이면 얼마나 좋아. 자, 어디가? 양파 하나, 양파. 하지만 양파가 들어가야 돼. <laughs> 이게 그래야 감칠맛이 나. 자, 보세요. 자, 여기다 이렇게 지금 사과 반 개 넣고 양파 하나 넣습니다. 양파, 대파 담는데 대파가 양념으로 들어가요. 예, 그래야 저걸 담아서 먹으면 틀려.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있죠. 새우젓도 이제 자, 이거 보세요. 잘 봐요. 이거 멸치가루 우리가 이게 조미료는 멸치가루 씁니다. 이거 천천히 하세요. 이거 저 가을 요때 다시 멸치 사다가 대가리하고 똥 빼가지고 후라이팬에 살살살 이렇게 비린내 뺀 다음에 요렇게 이제 저다 치워버리면 어떻게 말하고 있는데 아줌마 참 희한하네. 오, 멸치가루 어디 가버렸어? <laughs> 바빠 바빠지. 이 멸치가루를 이걸 후라이팬에 부어갖고 이거 요 믹서기다 분쇄기다가 막 분쇄해가지고 먹을 만큼만 딱 해놓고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게 한 숟갈을 넉넉히 넣어요. 지금 멸치가루 보여? 어디 갔어? 어떻게 손이 빠른지 그냥 이제 그 다음에 마늘 한 숟가락. 그 다음에 이제 생강 생강 그거 내가 알려드렸잖아요. 냉장고에다 보관하는 거. 생강 조금만, 적당히 조금만 넣어요. 생강은. 자, 이거 그냥 그다음에 보시죠. 쳐보세요. 새우젓 한 숟갈. 짜니까 넣지 마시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이제 얼른 해준 거 하나 했더니 이 고물로 하니까 잘 안 갈리는 것도 이거 야, 금방 갈아버리네. <laughs> 야, 자, 다 갈렸습니다. 아유, 시끄러워. 아랫집 올라오겠다. 야, 이걸로 하라 했더니 이게 손에 이거 갖고 요걸 고물로 하시라고. 이게 40년 된 거예요. 우리 큰애하고 나이가 거의 나이가 비슷해, 얘가. <laughs> 알았죠? 얘가 우리 혼수품이요. 옛날 이거. 야, 어쨌든 참 지금까지 잘 쓰고 있네. 야, 사람이 안 고장 나면 얘도 안 고장 나. <laughs> 어쨌든 어디까지 했어? 자, 이거 이렇게 갈아가지고 내가 딴 데로 자꾸 빠지잖아요. 자, 이렇게 갈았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양념합니다. 이제 자, 따듬고 살살 하는 했더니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절여졌으면 한번 뒤적거려 놓고 이제 그리고 맞아 이제 양념 해놓고 이제 하면 돼. 이제 꿀팁이 생겨 잘 봐요. 이제 여기다가 멸치 액젓 넣고 좀 이렇게 저는 이게 낭창낭창이잖아. 자, 이렇게 이거 막 갈라요. 소금하고 절이는 거하고 게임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막 갈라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이제 가서 먼저 양념 묻혀야지. 자, 이렇게 놓고 좀 더 놔두고요. 자, 풀을 써가지고 이게 번개풀이에요. 번개풀 이거 요거 이제 요거 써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식으라고. 요거 번개풀 저 멸치 저 액젓 있죠? 그거 한 숟갈이 포인트입니다. 이 풀도 저 양념이 들어가야 맛있는 거예요. 이게 알았죠? 자, 이렇게 번개풀입니다. 적당히 적당히 조금만 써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번개풀. 그다음에 이제 보세요. 이제. 자, 이거 저 40년 넘은 믹서기로 간 거 더 맛있어. 이게 요거다 간 거하고 요 고물로 간 거하고 뭔 차이인가요? 맛이 틀려. <laughs> 아니요, 뻥이요. <laughs> 그냥 에? 집에 있는 믹서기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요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 파에 고춧가루가 살짝 들어갑니다. 자, 그래도 파 김치야. 절임이 아니고, 자, 고춧가루. 파 두 단에 고춧가루 이렇게 보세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맞아? 대충 하는 거야. 그냥 대충 하는 거야. 더 넣으면 어떻고, 덜 넣으면 어때요? 안 그래요? 이렇게 대충 이게 손맛이요. 우리 집사람이 잘한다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게 멸치가루 들어가면요. 멸치가루 왜 자꾸 강조하냐면 멸치가루는 지금 바로 먹으면 모르는데 숙성이 되면서 발효가 되면서 작죠. 이거 발효되려면 어떻게 하는지요? 아, 참, 저 유산균 만들려면 내가 거기까지 몰라. 치더. 저기 이게 김치가 숙성이 잘 되려면요. 설탕이 꼭 한 숟갈 들어갑니다. 설탕. 자, 설탕. 설탕이 들어가야, 예.
봐요. 뭐, 설탕 한 숟갈 더 그냥 다. 그래야 제가 설탕이가 먹이가 된대야. 그 유산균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겨놓는다고 이제 하고 여기다 이제 저기 때요. 물려 반짝반짝하고 쫙 달라붙게 물려 천천히 넣어봐요. 물려 여기다가요. 종이컵 한 컵만 넣으세요. 한 컵만. 우리는 이거 저 큰 말로 사다가 해갖고 쓰기 때문에 제가 덜어서 써 이렇게. 종이컵을 한 컵만 넣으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럼 감칠맛 나. 이렇게 양념해놓고 저거 이제 저 파 절인 거 있죠. 저거 멸치 액젓으로 파 절인 거 이렇게 넣으면 대략 천천히 하게 되면 한 3, 40분 지났다 이제. 요거 이제 갖다가 저거 이제 자, 갑시다. 좀 요거 좀 놔두고. 거의 이게 잘 좀 어느 정도 절여졌어 이제. 자, 요거 자 이렇게 갖고 자, 요거 멸치 액젓 그 다 넣으면 안 돼. 짭니다. 이제 이렇게 놓고 자, 넣어요. 넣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자, 이렇게 요거다 이제 넣으면 됩니다. 멀리서 찍을까? 이렇게 멀리서 찍. 이렇게 딱 해놓고 자, 요 멸치 액젓 다 부으면 짭니다. 나중에 이걸로 간 맞추는 겁니다. 이거 이제 묻혀요. 묻혀요. 싱거운 거랑 봐갖고 간을 맞춰야 됩니다. 요게요. 파의 양념이 여기 배어 나왔다고 멸치 액젓에 요걸 다 넣으면 짜니까 요걸로 이제 간을 맞추라고 이렇게 했죠. 이게 꿀팁이요. 별거 없어. 안 그래요? <laughs> 이렇게 담아놓고 이제 숙성시켜서 먹어봐요. 이렇게 하면 얼마나 담으면 맛있는데. 자, 이렇게 주물락, 주물락, 주물락. 자, 주물락, 주물락. 자, 이게 파김치요. 근데 이 겨울파가요, 그냥 생으로 먹어도 맛있다. 우리 어렸을 때는요, 이거 밭에서 이거 캐가지고 살짝 불에 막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요, 원래 어릴 때는 파를 잘 안 먹잖아요. 옛날에 배고플 때는 우리 파고 남의 파고 없었어. 그냥 들에 나가서 그냥 눈에 덮여도 파가 옛날에는 그대로 있었다고. 파 뽑아서 그냥 구워 먹고 그랬다니까. 근데 그래도 겨울파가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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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가 아니라 <laughs> 무지개 달아. 자, 요거 이제 간을 봐야 돼. 이제 내가 국제적인 간이 이제 좀 줘봐. 자, 봐. 안 신 거 이제 요거 지금 내 입맛에 좀 신 거니까 요거 액젓이죠. 요거 절반만. 아니 많이 넣지 마. 짜요. 예, 조금만요. 요거, 예, 됐어요. 그 정도만 딱 한 번 더 묻혀봐. 봐요. 짜다고 또 장돌뱅이 때 뭐라고 하지 말고 간을 맞추라고 이렇게요. 예, 봐. 한 번만 줘봐요 또. 이게 좀 약간 간간해야 나중에 파에서 이제 육수가 나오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얼른 줘봐요. 예. 짭짤해야 돼. 조금만 더 나. <laughs> 내가 간 기가 막히게 보는데 나중에 1년 있다 봐야지. 이거 딱 봐서 이제 이게 그러니까 요 종이컵을 한 컵 넣었는데 여기 한 반 컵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향이요. 이거 한번 찍어 먹어볼게. 이제 이거 어차피 이거 버릴 거니까.
파향이 배했어. 아짜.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이게 끝난 거예요. 이렇게 놓고 그냥 그 밖에다가요, 선선한 데다가 뜨뜻한 데 놓지 말고 그냥 10도 아래에 있는 뭐 어디 뭐 베란다나 이런 데다 어디다 놓고, 없으면 김치냉장고에 그냥 바로 놓고 그냥 한 열흘 이상 지나서 한번 꺼내서 먹어봐요. 그러면 이게 얘는 지금 맛 틀리고, 아니 지금은 솔직히 먹기가 그렇잖아. 거의 파도 먹어도 돼요. 우리는 먹는데 먹어도 되는데 지금 먹을 때하고 일주일 있다 먹을 때하고 한 달 있다 먹을 때하고 두 달 있다 먹을 때하고 내년 봄에 먹을 때하고 내년 여름에 먹을 때하고 틀립니다. 이게 향이 그 깊은 맛이 팍 배기 나오는 게 시간이 지날수록 맛있다고. 이렇게 해놓고 원래 이게 저장 음식이 좀 있어야 집에 밑반찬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이제 담는다고요? 얼른 담읍시다. 이런 하나 용기에다가 쫙 담아놨다가 야, 잘 보관하세요. 이렇게 그래갖고 얼른 이렇게 먹어요. 하고 손님 오면 꺼내놓고, 이거 비법이요. 이거 우리가 이거 해갖고 캠핑할 때 갖고 가면요, 옆에 사람들이 그냥 그 우리가 한 2박 3일로 가잖아요. 첫날 다 없어져. 첫날 다 없어져. 이게 이거요. 양파김치는 저리 가라고 그래요. <laughs> 알았죠? 이거 그래 좀 작은 것 같은데 큰 데다 옮겨야겠는데 요만큼 저건 딴 데다 담 이따 먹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놓고 통 작은 거에다가 먹을 만큼만 톡톡톡 해놔. 그래갖고 이게 해갖고 탁 숙성시키면요, 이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이렇게 해놓고 그냥 기가 막히다 봐. 이렇게 요거 장돌뱅이가 집사람들 바빠요. 저 화초 이거 저 헐라 농원에 가서 화초 관리할라 이거 할라 바쁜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내가 알려주라 했지. 이렇게 봐봐. 이렇게. 예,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지금 우리 저 농원에 그 냉장고에 이렇게 해놓은 게 많아요. 그래야지 그냥 일 갔다 오면 그냥 나도 힘들지만 우리 집사람도 힘드니까 그냥 꺼내놓고 그냥 각자 알아서 그냥 탁탁탁 꺼내서 먹거든. 갖고 고기만 딱 내놓고 그냥 구워서 그냥 이거 꺼내놓고 그냥 막 그냥 먹으면 돼요. 그냥 그러면 뭐 있어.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돼요. 자, 이렇게 기가 막히냐 봐. 이렇게 해갖고 파김치 알죠? 포인트 알죠? 요 멸치 액젓에다가 절여가지고 나중에 요 멸치 액젓을 요걸로 간 맞추라고 다 넣지 말고 짜니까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알죠? 이렇게 갖고 멸치 액젓으로 꼭 간하세요. 감칠맛이 확 배깁니다. 이렇게 알려줬잖아. 이게 왜냐면 포인트는요, 요 멸치 액젓으로 한 30분 이상 1시간 갖고 절여가지고 요 국물은 넣지 말고 놨다가 이걸로 간을 맞추고, 또 요 또 멸치가루 있죠. 멸치 저 다시 멸치. 이게 지금 넣을 때는 모르는데 나중에 시간 지나면요, 감칠맛 기가 막히게. 예? 요거 멸치가루 이걸 아까 알려줬잖아요. 모르면 뒤돌려도 봐봐요. 이렇게 이거 놨다가 지금 먹어도 되지만 열흘 있다 먹는 거하고 한 달 있다 먹는 거하고 두 달 있다 먹는 거하고 5달 있다 먹는 거하고 1년 있다 돼 지금. 이게 혼자만 앉지 말고 이 집에 가서 뚝뚝 두들겨. 왜 그래요? 그러면 요거 장돌뱅이가 기가 막히게 알려줬다고 보라고 그래요. 구독하고 딸랑딸랑 허리하고 그래요. 가요. 딸랑딸랑.